방어진노인복지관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방어진노인복지관에서 2021년 평생교육 프로그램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신청 기간은 2021년 1월 4일 월요일부터 1월 13일 수요일까지이며 1인 3과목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코로나 확산 예방을 위해 전화로 신청 부탁드립니다. 2021년 2월 1일 개강하여 6월 말까지 5개월 동안 운영 예정이지만 코로나로 인해 어르신의 안전을 고려하여 개강 시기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대부분의 수업은 주 1회 60분으로 진행되며 신설된 과목과 변경된 수업 시간이 있으니 꼭 확인하셔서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어진노인복지관 2021년 평생교육 프로그램 수강 신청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복지관 사무실로 전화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